남미 콜롬비아 하면 마약 제조국으로 악명이 높은데요. 콜롬비아를 출발한 한 버스에서 이 악명에 걸맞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지난주 사고로 전복된 이 버스 좌석 밑에서 20억 원어치의 마약이 발견됐습니다. 상파울루에서 이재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.
고속도로 구분길에서 SUV 차량과 충돌한 뒤 뒤집어진 고속버스. 지난 14일 에콰도르에서 일어난 이 사고로 승객 23명이 숨지고 22명이 크게 다쳤습니다. 사고 원인을 조사하던 경찰은 버스 좌석 및 바닥에서 500여 킬로그램의 마약을 찾아냈습니다. 시가로 20억 원가량, 124만 명이 투약 또는 흡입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.
Es posible que un compuesto de marihuana conocido como creepy. En los primeros
콜롬비아를 출발해 에콰도르 수도 키토로 향하던 고속버스였습니다. 에콰도르로 국경을 넘는 고속버스에서 마약이 발견된 건 올 들어 네 번째입니다.
informamos a toda la opinión pública de tres buses de similares características que venían con turistas que no traían mayor.
남미 경찰은 에콰도르와 콜롬비아 접경 지역에서 마약이 거래된 뒤 멕시코 등 중미를 거쳐 미국 등으로 유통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콜롬비아 경찰은 고속버스로 마약을 운반한 용의자 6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.